섹션 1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발부터 step, together, step, touch. 왼쪽도 대각선 방향으로 왼발부터 step, together, step, touch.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부터 사이드 하면서 오른쪽 hip pumping, 왼쪽 hip pumping, 오른쪽 hip pumping 하시고 왼발 hitch. 왼발 사이드 놓으면서 왼쪽 hip pumping, 오른쪽 hip pumping, 왼쪽 hip pumping, 오른발 hitch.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 hitch한 상태에서 오른발 back rock recover 하시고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실 거예요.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 놓고 왼발은 flip, 왼쪽으로 vine step, side, behind, side 놓고 오른발 side point. 섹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쪽으로 rolling vine turn 4분의 1턴, 2분의 1턴 하시고 또 4분의 1턴 하셔서 왼발 together. 그 다음에 오른발 사이드 놓으시면서 hip rolling, rolling해서 왼발 포인트, 또 왼발 사이드 놓으면서 hip rolling 하셔서 오른발 포인트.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Full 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태그 총 3번의 태그가 있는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 태그는 네 번째 wall, 여덟 번째 wall 끝나고 난 후에 12시 방향에서 태그 있습니다. 8카운트 오른발부터 1, 2, 3, 4, 5, 6, 7, 8. 마지막 세 번째 태그는 11번째 wall 끝나고 난 후에 3시 방향에서 태그 1, 2, 3, 4. 4 카운트 태그 있습니다.